안녕하세요. 바쁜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과 시간 아껴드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대출총리입니다. 오늘의 헤드라인 제 블로그와 함께 볼게요. 똘똘한 한 채 잡자. 기사 들어가 볼게요. 매매 청약, 봄바람 솔솔, 똘똘한 한 채 잡아라. 실수요자 옥석 가리기 심화. 이월 서울 아파트 거래량 이천삼백사십팔 건. 일 년 사 개월 만에 처음으로 이천 건 돌파. 청약 경쟁률도 오십칠 대 일, 열 배 가까이. 양호한 입지의 저렴한 매물에 수요 몰려 수도권 일부 집중, 양극화 심화 우려도. 정부의 부동산 규제 완화 조치가 본격화되면서 부동산 시장에 서서히 온기가 돌고 있다. 주택 거래량이 조금씩 늘고 있는 가운데 아파트 청약 경쟁률도 회복세를 타면서 무주택자의 내 집 마련이나 일 주택자 갈아타기를 고민하는 실수요자들이 늘어나는 추세다. 하지만 집값이 여전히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고 당분간 경기 침체가 이어질 가능성이 큰 만큼 양호한 입지의 저렴한 매물을 골라 잡으려는 옥석 가리기 현상이 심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십삼 일 부동산 정보 광장에 따르면 지난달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이천삼백사십팔 건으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후 일 년 사 개월 만에 처음으로 이천 건을 돌파했다. 신고 기한이 일주일가량 남은 만큼 최소 거래량은 이천오백 건을 넘을 것으로 보인다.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지난해 시월 오백오십구 건으로 바닥을 찍은 뒤 십일월 칠백삼십 건, 십이월 팔백삼십오 건, 올해 일월 천사백십칠 건으로 계속 증가세다. 지역을 전국으로 확대하고 아파트 외 다른 공동주택까지 범위를 넓혀도 거래량 회복세가 눈에 띈다. 집합건물 자료를 분석한 결과 이월 집합건물 소유권 이전 등기 건수는 일월 대비 십오 점 칠 퍼센트 늘어난 삼만 육천팔백오십구 건으로 나타났다. 집합건물에는 아파트 외에 연립 다세대 주택, 오피스텔 등도 포함된다. 전국 서울 아파트 평균 청약 경쟁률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칠일 기준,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이십삼 년 기준에 오십칠 대 일까지 상향하는 것은. 분양시장도 봄 성수기를 맞아 훈풍을 맞고 있다. 부동산 평가원 청약홈에 따르면 올해 서울의 신규 아파트 단지 평균 청약 경쟁률은 오십칠 대 일을 기록했다. 지난해 삼 분기 삼 점 삼 대 일, 사 분기 육 점 일 대 일 등 한 자릿수까지 떨어진 청약 경쟁률이 열 배 가까이 상승한 것이다. 지역별 격차가 커서 서울에 이어 경남은 이십팔 점 사 대 일, 부산은 십이 대 일까지 두 자리 경쟁률을 기록한 반면에 경북, 제주, 전북, 전남, 대구는 영 점대에 머물렀다. 아파트 분양권 전매도 늘고 있다. 한국부동산원의 주택거래 원인별 자료에 따르면 일월 전국 아파트 분양권 거래는 삼천사백십칠 건으로 전월 대비 팔백사십 건 증가했다. 지난해 십일월부터 삼 개월 연속 증가세다. 지난해부터 이어져온 부동산 거래 절벽이 조금씩 허물어지고 있는 것은 정부의 규제 완화 조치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본다. 서울 강남 삼 구와 용산구를 제외한 모든 곳이 규제지역에서 해제되면서 양도소득세 중과, 종합부동산세 추가 과세 등의 부담이 줄었고 분양가 십여억 원이 넘는 아파트도 중도금 대출이 허용되는 등 청약 문턱도 낮아졌다.
이달 중에는 분양권 전매 제한 완화를 골자로 한 주택법 시행령 개정안이 적용될 예정이다. 최대 십 년이었던 수도권 전매 제한 기간은 육 개월에서 삼 년으로 줄고 비수도권의 경우 공공택지나 광역시가 아닌 기타 지역은 전매 제한이 폐지된다. 전국 주택 매매시장 소비심리 지수래요. 백을 기준해서 백이 퍼센트까지 올라왔다는 내용이 있고 작년 시월부터 올해 이월까지네요. 부동산 시장의 온기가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일부 지역에 집중되면서 지역별 양극화가 심해질 것이라는 우려도 나온다. 부동산 수석연구원은 정부의 규제 완화로 똘똘한 한채 수요가 살아났고 분양 성수기에 맞춰 그간 일정이 밀렸던 지방들도 속도를 낼 가능성이 커졌다며 분양 물량이 전국적으로 나와도 수요는 서울 등 특정 지역에 쏠리면서 지역별 온도차가 커질 수 있다고 전망했다. 박세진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정부의 여러가지 규제 완화로 인해서 부동산 시장에 온기가 돌고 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청약 경쟁률도 많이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주택매매 소비 심리 지수라고도 있네요. 백을 또 넘어갔다고 하니까 그만큼 주택을 구매하고자 하는 분위기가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또 반면에 또 수도권에 너무 또 집중돼 있다고 하는 그런 내용이 또 지방도 같이 또 활기를 띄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쪼록 그 따뜻한 봄날 새 보금자리 이전 계획이신 분들께는 입지 좋은 곳으로 터전을 잘 이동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간단히 헤드라인 마칠게요. 선선한 공기에 상쾌한 아침입니다. 어제보다 날씨가 좀 많이 쌀쌀해진 것 같아요. 오후 기온도 어제보다 낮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또 중국에서 놀러온 또 황사 친구들이 또 국내 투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세먼지가 경보까지 올라갔다고 하니까 호흡기 안 좋으신 분들은 두꺼운 마스크 잘 쓰시고 활동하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금요일 한 주 잘 마감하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위원님도 화이팅 할게요. 화이팅!